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유하 유하. 자, 오늘 해볼 거는 어떤 거냐면, 자, 오르페우스의 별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총 저도 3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얻어야 될 게 뭐 이런 거, 여기 비탄의 섬, 그 다음에 이제 혼돈의 사선, 그리고 모아케가 있어요. 자, 이거는 굉장히 일회용적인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뒤지고요. 네, 한번 잡아주고요. 잡았어요. 개고. 빨리 내놔. 오르페우스 별 내놔. 아! 딱 그냥 상태에서 이렇게 맞았으면 아마 뒤졌을 거예요. 솔직히 말하면. 자. 오! 자, 이렇게 해서, 자, 비탄의 섬 오르페우스 별은 두 번 만에 먹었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혼돈의 사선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, 쿨이 돌았거든요. 오케이, 잡았어요. 아, 까비 안 나왔어요. 이거 써주면 끝나겠다. 끝이고 바로 떠주나요? 아, 까비. 나오냐? 아, 이거 한번 박아주고, 궁 한번 박아줘. 죽어주세요. 아이고, 또 안 나왔어요. 오! 나이스! 아, 이렇게 해서 혼돈의 사선, 비탄의 섬, 오르페우스의 별 마무리 했고요. 나이스! 자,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굉장히 간단해요. 아직도 못 먹고 있다고요? 저런. 전설풍요 먹게 됩니다. 자, 모아케 갑시다. 이제 줘, 이제 줘. 엄마야. 오, 뭐야! 아, 수고요. 까비.